챕이랑 똑같아요. 네, 여기서 이제 머리 좀 보스 패턴 아시는 분이 드셔주셔야 좀 편하거든요. 그래야 모르는 사람들은 안 죽으니까. 원리는 그 vortex 패턴 잘 카운터 주신 분이 좀 드셔주세요. 아시는 분은 좀 막으면서 와주시고. 님들 뒤로 빼요, 뒤로 빼요. 어, 님들 그냥 가운데로 오지 마요. 가운데로, 다리 가운데 폭탄 나오니까 사이드로 와, 사이드로. 뒤로 빼세요, 님들 뒤로 빼세요. 그리고 배럴님은 여기서 그냥 한번 깔고 가죠, 그냥. 배럴님 여기다 한번 깔아주시겠어요? 여기 입구에다가. 오케이, 잘 썼어요. 이제 빼요, 그냥. 지금 막는 분들 빼요. 이거 배럴 때문에 느릴 테니까 템 아시는 분은 템 챙겨주시고. 끝까지 와서 막아요, 끝까지. 그리고 좀비 오면은 버블 쓸게요, 그냥. 그 다음에 오 초 때 월 쓰고 빠질게요. 소드 안 나왔으니까 열리면은 소드 아시는 분이 챙겨주시고. 폭탄 피해봐요, 폭탄 피해봐요. 아, 어, 어, 뭐야. 님들 빼봐요, 일단 빼봐요. 폭탄 너무 <laughs> 정통으로 말했네, 이거. 챙겨주시고, 이거 아까처럼 텔 있으니까 좀 뒤로 와서 막아. 이거 말을 안 했네, 님들 죄송해요. 폭탄 나왔다고 말해야 되는데. 막아봐요, 막아봐요. 오케이, 쓰셨고, 폭탄 나왔어요, 님들 폭탄 나왔어요. 피 없으신 분들 힐 받으시고, 막아봐요, 막아봐요. 막아봐요, 막아봐요. 문 열렸으니까 이거 아이템 순서 아까랑 똑같이 할게요. 소드부터 일단. 일단 총으로 막아봐요, 총으로. 총으로 막아봐요.
오케이, 그 다음에 버블. 총으로 막아봐요. 총으로 막아봐요. Warden cool 되면 바로 써주시고. 이거 아까 이제 오른쪽이거든요, 길은. 일단 총으로 최대한 막아봐요. 폭탄 조심, 폭탄 조심, 폭탄 조심. 이때 그냥 천천히 뒤로 와봐요, 천천히 뒤로. 뚫렸으니까 천천히 뒤로. 최대한 막아봐요, 최대한. 아시는 분은 최대한 막아봐요. 아, 이제 천천히 빼요, 그냥 천천히 빼요. 양쪽 다 빼세요, 길. 근데 빼요, 빼요, 빼요. 그냥 힐 한번 쓸게요, 여기서. 열리면 힐 한번 쓸게요, 님들. 피 없는 분들 힐 받아봐요. 힐 받아봐요. 이제 곧 열리거든요, 길. 열렸으니까 뒤로. 여기서 아이템 쓰고 갈게요. 일단 소드부터. 어, 배럴님 잘 깔았어요. 배럴님 좀 신중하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더 좁게 쓸 수 있거든요. 폭탄 피하시고 디펜스 쪽은. 좀만 더, 좀만 더. 그냥 월 쓰고 빼죠, 이제. 월 쓰고 빼요. 저거 홀드 뜨고 한 이십오 초 뒤에 텔이었나? 그럴 거거든요. 일단 핑에 좀비 텔인데 이거 hugging하지 마세요. 이번에 hugging하면은 그 크라켄 나와가지고 푸시하면 죽거든요. 그니까 hugging하지 마세요, 님들. 템은 세이브 해봐요. 폭탄 조심, 폭탄 조심. 힐 썼어요. 어, 뭐야, 한 방에 죽네? 님들 천천히 뒤로, 천천히 뒤로. 천천히 뒤로 와요, 천천히 뒤로. 뒤로 오세요, 뒤로. 텔 또 있으니까 이거 핑 쪽에 텔이거든요? 텔 되면 소드부터 쓰고 그 다음에 버블 쓰고 뺄 거예요. 좀 더 앞인가? 어, 님들 뒤로, 뒤로 와서 막아요, 뒤로 와서. 소드 끝나면 버블 쓰고 뺄게요. 머리네? 오케이, 님들 천천히 뒤로 와봐요, 천천히 뒤로. 점프 조심, 점프 조심. 점프 잘해야 돼요.
좀비 내려오면 막아야 돼요. 옆길도 있으니까 옆길도 좀 막아주시고. 열렸어요. 님들 빼봐요, 빼봐요. 힐은 그냥 한번 쓸게요. 폭탄 보고 피하면 되니까. 뒤로, 뒤로, 뒤로. 열렸으니까 뒤로 와요. 이거 열 개 있어가지고 그냥 빼야 돼요. 올라와서 막아요, 올라와서. 올라와서 최대한 막어, 올라와서. 양쪽 막아야 돼요. 길 양쪽 막아야 돼요. 아, 맞다. 이따가 그 메달 진행하러 가실 분 손. 막아봐요, 막아봐요. 오케이, 님들 이제 빼요, 님들 이제 빼요. 준비 오면 버블부터 쓸게요, 버블부터. 월 준비, 월 준비. 배럴 깔아주실래요, 앞에다 한번? 아, 아니다. 그냥 쓰지 마요, 쓰지 마요. 막아봐요, 총으로 막아봐요. 이제 나가서 보스전 해야 되거든요. 이거 보스 잡고 진행 가실 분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보스전부터 합시다, 이거. 일단 가운데 계세요, 가운데. 이거 건물 무너지니까 가운데 쪽에 계세요, 가운데 쪽에. 그리고 포지션을 웬만하면 뒤쪽에 잡는 게 좋아요, 뒤쪽에. 그 vortex라는 패턴이 있는데 그게 끌어당기거든요. 근데 그건 바로 시전 시간 없이 끌어당기는 거라서 바로 반응하셔야 돼요, 뒤에 있다가. 어, 이거 바로 바로. 어, 이게 vortex 패턴이에요, 이거. 콘스 뜨자마자 끌어당기니까 조심하세요. 발을 한번 쓰세요, 그냥 발에 한번. 앞으로, 앞으로. 앉아요, 앉아요. 너무 뒤에 있어도 안 돼요. 이거 말 안 했는데 이거는 발에 나오니까 보고 피하시고, 폭탄 나오면은 그냥 힐 쓸게요.
발을 피하시고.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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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아. 다시 뒤쪽 포지션 잡아요. 다시 뒤쪽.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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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와요, 앞으로. 다시 뒤쪽, 다시 뒤쪽. 힐 쓸게요, 그냥 힐 쓸게요. 아, 소도 오케이. 그리고 보스 잡고, 진행, 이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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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Nice cover, nice cover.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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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이제 다시 뒤쪽으로, 뒤쪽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한 번 더 앞으로, 앞으로, 한 번 더 앞으로. 다시 뒤쪽 포지션, 다시 뒤쪽 포지션. 아, 이제 잡았으니까, 이제 배 타시고 진행 가실 분 손 좀 해주세요. 진행 가실 분. 보스 잡고 메달 먹어야 되거든요. 그냥 알아서 가시리라 믿을게요. 어, 뭐야 저거. 완전 누메타네요. 저 살려봐요. 저 살려봐요. 저 버블 잘 썼으니까 살려봐요. 일단 한 명만 들어가요. 진행 한 명만. 한 번만 들어가줘요. 오케이. 들어갔으니까 막아봐요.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지 마요. 들어간 사람은 보스 싸요. 보스 싸요. 들어가지 말고 막아요. 들어가지 말고. 여기 이제 들어가서 막아요. 들어가서. 들어가서 막아요. 들어가서. 오면은 소드부터 쓸게요. 소드부터.